하루를 시작하는 기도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떨기나무는 광야에서는 볼품없는 나무로 불이 붙으면 타서 금방 사라지는 나무인데 불이 붙었는데 사라지지 않는 것을 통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노예 생활에 찌들린 황폐한 삶, 볼품없는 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이들에게 모세를 보내셔서 불러내시고 생명을 주시고 예배자로 세우시기 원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으로 방황하며 무거운 짐을 진 자로 영적인 노예로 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 불러주시고 자유케 하시고 방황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에게 과거 우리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이들에게 가라고 하십니다. 영혼을 구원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부담이 아니라 축복의 명령입니다. 이번 추수감사주일이 영혼을 추수하는 감사주일이 되도록 기도하는 하경교회 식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